기독교의 가장 큰 명절이 성탄절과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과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부활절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영적인 의미를 알고 오늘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후대에게 이 비밀을 전달하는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별명이 몇 개 붙어있는 장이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무슨 장이라 그럽니까? 믿음장이라 그럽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무슨 장이라 그래요? 사랑장이라 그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 그래요. 부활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잘 설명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다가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오셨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열두 제자에게와 또 나에게도 나타나셨고 일시에 오백여 명이 보는 그 자리에서 주님 나타나셨다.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역사적인 분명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많은 증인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다. 지금도 그렇죠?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전 세계 교회 절반 이상이 예수님의 부활 안 믿습니다. 기독교 아닙니다. 말이만 교회, 말만 교회지 교회 아닙니다. 참 복음을 증거하지 않습니다. 십삼 절로부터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고 하면 우리가 전파하는 이 복음 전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 아니냐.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확실한 증거가 있다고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믿어지십니까? 네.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부인한다고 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가장 불쌍한 자입니다. 오늘 부활의 참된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라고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는 그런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활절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성경원에 다니고 있는 어린 그 유치원생들도 와서 특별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부활절 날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까? 우리 후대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심어야 된다. 각인시켜야 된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사실을 후대의 가슴 속에 심어주지 않으면요, 안 돼요. 그게 복음의 참된 진리거든요. 비밀이거든요. 우리 후대들이 일평생 동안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그걸 전달하겠다는 게 부활절 특별 새벽 기도요. 그래서 내년에는 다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부활절 현수막 안 걸려도 괜찮아요, 우리는. 괜찮아요. 예, 부활의 분명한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신 날입니다. 이 날이 부활절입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습니다. 죄가 뭡니까? 세상 사람들은 죄 그러면 오해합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실수한 거, 세상의 법을 지키지 못한 거, 우리가 교통신호를 어긴 것도 그것도 죄잖아요. 그 죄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습니까? 거의 세상 사람들은 죄를 잘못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죄입니다. 그러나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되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건 아니거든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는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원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순간 그 죄의 결과로 영이 죽어버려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돌 앞에 가서 빌지요. 자연 앞에 가서 숭배하지요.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 지내지요. 품에다가 부적을 품고 살지요. 어떠한 종교를 가지고 일생을 의지합니다. 바다 앞에 가서 용왕신 앞에 빌기도 합니다. 하나님 모르면 이렇게 되어져요. 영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거짓 신을 참신인 줄 알고 자기 인생을 거기다가 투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의 결과로 저주, 재앙 가운데 결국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어진 겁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 앞에 반드시 나가야 돼요. 제사장만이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사장 앞에 나갈 때는 빈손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 죽을 대속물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게 어린 양이 될 수도 있고, 오늘 성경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염소가 될 수도 있고 송아지가 될 수도 있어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은 비둘기를 들고 나가기도 했어요. 그 대속물을 가지고 제사장 앞에 서게 되어지면 제사장이 그 지은 사람의 죄를 대속물에게로 옮기지요. 그 피를 쏟아서 죄 용서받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피 흘리지 않고는 사함이 없다. 죄 용서함이 없다. 반드시 피를 흘려야만 죄 용서 받을 수 있습니다. 범죄할 때마다 구약 성경에는 늘 피해배를 드려야 돼요. 성전 앞에는 늘 피가 넘쳤겠죠. 양을 잡고 소를 잡아서 그 피를 성전 앞에 뿌려야 되니까.
그런데 완전하신 대제사장이 오셨습니다. 오늘 성경을 봅니다. 십일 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제사장은 많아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있는 그 가운데 레위 지파를 제사장 지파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지파로. 나머지 열한 지파에게는 가나안 땅 들어가서 땅을 다 분배했어요. 근데 유일하게 제사장 지파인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아니했어요. 왜요? 나머지 열한 지파가 농사를 지어서 십일조를 내놓으면 그거 가지고 의식주 문제 걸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제사 지내고 예배드리는 일에만 전념하라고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를 세운 겁니다. 그게 아론 지파잖아요. 레위 지파. 지금 말하면은 목회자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수많은 제사장이 있지만 대제사장은 오직 한 분밖에 없어요. 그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모든 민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린 날을 대속죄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을 향하여서 오늘 장래일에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그랬습니다. 한 분밖에 없는 그 대제사장, 구약의 대제사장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예표예요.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참 대제사장이 오시면 우리의 모든 죄를 이렇게 용서하실 것이다. 그걸 말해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구약의 수많은 어린 양이 죄인을 대신해서 제 피 흘렸던 것처럼 인류의 모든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해서 대속물로 오신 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왔다. 오직 자기의 피로 오늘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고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염소의 피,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 구약에는 영원한 속죄가 없어요. 죄 지을 때마다 피업이 드려야 돼요. 구약의 안식일마다 여러분 성전에 나올 때마다 염소를 들고 오든지 송아지를 들고 오든지 어린 양을 들고 오든지 비둘기를 들고 오든지 들고 와야 돼요. 그 피를 뿌려야만 죄 용서 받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계속 드려야 돼요. 오늘 어린 양 들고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뭐 들고 왔습니까? 우리 저 집사님들 뭐 들고 왔어요? 헌금봉투 들고 왔습니까?
그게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대속물을 들고 와야 되는데 우리는 빈손 들고 왔어요. 빈손 들고 나아가서 뭐만 붙잡으면 돼요? 십자가만 붙잡으면 돼요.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주님이 이천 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영원한 대속물이 되셨어요. 주님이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영원히 속죄되어 버렸어요. 그날이 부활절이다 그 말이에요. 오늘 부활절의 첫 번째 의미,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염소의 피가 아니고 송아지의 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해결해 버렸습니다. 대속물이 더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치 않습니다. 그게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영원하고도 완전한 속죄, 주님이 다 이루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믿고 영접한 자에게는 모든 죄가 용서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좀 뻔뻔하지요. 죄 용서를 받고 보니까 모든 것을 다 벗어나고 보니까 좀 뻔뻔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그래요. 그러나 그게 좋은 믿음이에요. 지난 주간 고난주간이었는데 우리가 옛날 과거 같으면 안 뻔뻔해가지고 일주일 내내 금식 기도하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셨다고 또 그렇게 가르쳤어요. 교회에서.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기 때문에 주님의 고난을 기념해서 금식 기도하시고 새벽에 나오시고 그러시라고. 그 주님은 지금 고난당한 주님이 아니고 승리하신 주님인데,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인데 그처럼 교회가 오해했어요. 잘못 알고 복음을 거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성당 가보셨습니까? 들어가자마자 예수님 십자가에 그대로 매달아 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 십자가에 계셔요. 네? 복음을 전부 거꾸로 알고 있어요. 또 두 번째 뭡니까? 마리아가 죽임당한 예수를 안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계신 주님인데 마리아가 어린 아기를 안고 있습니다. 전부 복음을 거꾸로 알고 있는 게 천주교예요. 지금 부활하사 지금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그리스도는 없고 어린 아기, 엄마가 필요한 아기 예수, 마리아만 딱 드러내죠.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 죽임당한 예수만 강조해요. 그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부활하신 그리스도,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여러분 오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다 끝내버렸다. 그게 오늘 부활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두 번째 부활의 의미, 새롭고 산 길을 열었어요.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길이 어디 있습니까?
일본의 유명한 기독교인 중에 글을 참 잘 쓴 사람이 있어요. 미우라 아야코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요, 이런 책 제목을 썼어요. 길은 여기에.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보니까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난 글 쓰는 사람이니까 이 글을 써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까 하다가 쓴 책이 몇 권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요, 신약 성경을 읽고 은혜 받은 것도 기록하고 요한복음을 가지고 쓴 책도 있고, 길은 여기 뭐 예수 그리스도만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구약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이라고 합니다. 말씀 원자, 말씀으로 된 약속이니까 언약입니다. 그 언약의 핵심이 뭐냐? 그 언약의 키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가 맞다는 증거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다. 그 약이 구약 성경 전체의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전체를 성취하신 사건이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 보내시겠다고 하는 그 탄생과 자라남과 십자가와 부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 맞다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시는 참 하나님이 맞다. 생명의 주인이 맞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다는 증거가 바로 부활입니다. 사대 성인이 있습니다. 뛰어난 영웅들이 있습니다. 그 누가 죽었다가 부활했습니까? 누가 있어요? 부활 사건은 단 한 번밖에 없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에서 부활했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오시면은 산채로 그대로 천국으로 올라가겠죠. 들림받겠죠. 근데 지금 열한 제자를 비롯해서 초대교회를 비롯해서 예수 믿다가 먼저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부활한 것처럼 그들이 다시 살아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다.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구원의 길을 분명하게 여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오늘 우리가 안 읽었습니다마는 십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십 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죄의 휘장으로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죄인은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길을 찾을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의 휘장이 다 찢어져 버렸어요. 담대하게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 길이 열려졌습니다. 구원의 길이 열려졌습니다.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부활에 우리에게 주는 의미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이 땅에 계실 때 유대인들이 가장 미워한 사람이 누굽니까? 세리입니다. 자기 동족에게 세금을 많이 착복해가지고 그 중에 일부분은 로마에 바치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갖는 거예요. 세리가 얼마나 미웠겠어요. 세리 삭개오가 구원받았어요. 마태복음의 제자 마태라는 첫 번째 제자가 세리였어요. 자기 민족이 가장 미움받는 그들이 구원받았어요. 소경 바디매오가 구원받았어요. 혈루증 걸린 여인이 구원받았어요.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구원받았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겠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권사님들이 과거에 참 많았어요. 나 같은 죄인이. 그 뭔 죄를 그리 많이 졌니? 내가 새벽기도도 잘 못하고 나이 들어가지고 교회 헌신도 잘 못하고 주일성수도 못할 때도 있고 헌금도 잘 못 드리고 그게 죄입니까? 응? 그렇게 잘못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떠난 원죄, 우리가 지은 자범죄, 우리 조상의 모든 저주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아버렸습니다. 끝내버렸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버렸다니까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오늘 담대하게 담력을 가지고 나가라 그랬잖아요. 당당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구원에 이르는 비밀은 간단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뭘 마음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그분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셨다. 입으로 내가 고백하면 돼요. 내가 믿노라고 고백하면 되어져요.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모든 두려움과 저주에서 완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의 오래된 문제, 부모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대물림, 어떤 집안에는 계속 간질병 환자가요 계속 태어나기도 합니다. 정신 문제가 계속 찾아오기도 합니다. 특별한 질병이 계속 대물림 됩니다. 가난이 대물림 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모든 문제를 다 끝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회복하면 됩니다. 참된 소망이 생겼어요. 이 땅에는 참 소망이 없는데 부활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죽고 난 다음에 예수님 오신다 할지라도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분명히 우리에게 말했지 않습니까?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죠. 그게 우리 주님의 십자가 부활 사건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이 부활의 증인 되기를 원합니다. 한 권사님이 이러한 책을 썼어요. 천국 혼자 갈 수 없잖아요. 그 자기 삶을 그대로 간증문을 썼어요. 김길복이라는 이름도 좀 그런 권사님이신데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지요. 전도하고 싶어가지고 미용실에 가가지고 미용실 원장님 밑에 가가지고 시다처럼 전도하고 싶어서 미용실에는 계속 사람들이 오니까 또 목욕탕에 가고 남의 때 다 밀어 등 다 밀어주고 <laughs> 전도하고 싶어서 군부대에 여자분이 어떻게 들어갑니까? 모든 군부대는 위병소라 그래가지고 군인들이 입구에 지켜요. 분명히 출입증 있는 사람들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군부대 부대장을 만나게 해달라는데 누가 만나게 해주겠어요? 얼마나 매달렸던지요. 군부대장이 만나줬어요. 이렇게 군부대에 있는 모든 부대원을 놔두고 복음 전하고. 그래서 천구백구십사 년 한 해 동안 이천 명이 넘는 사람에게 전도했다고 합니다. 그 자기 간증을 썼어요. 어느 개척교회 가보니까 목사님하고 사모님 두 분만 예배드리고 있어요. 두 분을 놔두고 간증 집회를 했다. 자기가 어떻게 전도했는지. 삼 년 지나가 보니까 주일학교만 오백 명 앉아있다고. 참 복음이 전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도하고 싶어서 천국을 내 혼자 갈 수 없으니까 오늘 부활의 이 기쁜 소식을 우리 혼자만 알고 있다고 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모르고 있는 모든 사람 앞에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증거하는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 자신만 알고 우리 자신만 구원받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초대교회는 그래서 메시지가 간단해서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 예수가 부활하셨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간단했어요. 뭐 인생은 어떻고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복음 전했어요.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고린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결단을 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 자랑하기로 작정을 했다. 그렇게 결단해요. 바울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다른 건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원래 인간의 모습이었는데 창세기 삼 장에 범죄함으로 하나님 떠나서 영적으로 죽어버리고 저주 가운데 운명 가운데 매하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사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다 끝내버렸다. 그분이 부활하셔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일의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만나면 무슨 말 합니까? 바울처럼 오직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의 세상 이야기 하잖아요. 무한도전이 십삼 년 만에 지금 종영이 됐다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주로 뭐 연예인 이야기하고 가수 이야기하고 그러겠죠. 앞주에 우리 가족이 오후예배 특송을 했습니다. 가족들 다섯 명밖에 안 돼 의견이 안 맞아요. 저하고 우리 집사람이 곡을 선정했어요. 그래, 그래, 그 말이 진리야. <laughs> 그게 우리 선택한 곡이에요. 우리가 옛날 참 젊었을 때 불렀던 거거든요. 대학 캠퍼스에서 나에게 전해준 그 말이 그래, 그래, 그 말이 진리야. 예수님이 구주라는 그 말, 그래, 그래, 그 말이 진리야. 찻집에서 내게 들려주던 그 말, 그 말이 진리라고 <laughs> 우리가 그 특송하자니까 그러면서 no. 어. 그 자기들이 안 불러본 노래잖아. 오래됐으니까. 아, 요즘 자식이 이름 부모 없단 말이 맞아요. <laughs> 저희들이 못 이겼습니다. 근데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 말만이 진리입니다. 나머지는 다 지나가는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 말을요 잘 들어야 되지만 크게 마음 빼앗기면 속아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복음만이 진리입니다. 그 복음의 핵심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셨다. 그리스도가 맞다는 증거로 부활하셨다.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걸음걸음마다 임마누엘의 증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실적인 응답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분명히 오늘 예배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체험할 수 있어요. 오늘 부활절 여러분 불신앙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참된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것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은 승리하셨다. 나와 함께 하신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복음을 전하는데 보좌 우편에 앉으신 주님이 그들과 함께 역사하셨다고 그랬어요. 주님은 보좌에만 계신 게 아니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현장에 나아갈 때 임마누엘의 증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표적이 따라왔던지 더욱더 확실하게 말씀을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그 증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천 년 전의 부활 사건, 그 사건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속죄를 얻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로운 산길이 열려졌습니다. 이제는 이 일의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는 뭐였습니까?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초대교회는 뭐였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그것 때문에 성령 충만 받을 이유를 깨달았습니다. 거기에 오순절날 성령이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주님은 재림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다 끝났습니다. 첫째, 여러분 기억에 다 끝, 여러분 안 끝났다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다 끝났어요. 우리의 저주 다 끝났어요. 운명 해방받았어요. 지옥 끝났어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다 끝났다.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 말은 그리스도의 일이 완성되어 버렸어요. 우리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증거가 되셨어요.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한 가지만 누리면 됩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이거 한 가지만 누리면 돼요. 새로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 힘으로 모든 걸 했다고 하면 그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다 끝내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그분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여러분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확실한 증거가 나타나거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조그만 실수해도 문제만 생겨도 혹시나 내가 과거에 지은 죄 때문이 아닐까 두려워한다니까요. 미래는 불안해요. 내가 지금 직장 다니고 있는데 직장이 잘못되진 않을까? 내 사업이 어떻게 되진 않을까? 우리 가정이, 자녀가 불안해요. 불안하니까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 그냥 혼자 산다고 했잖아요. 불안해서 그러거든요. 소망이 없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다 끝내버렸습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셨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이번 한 주간 충만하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일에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 되기 원합니다. 몇 사람을 축복합니다. 부활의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그리스도가 맞다는 증거로 부활하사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일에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백칠십일 장입니다.